Welcome my heroes, TurtleCraftzy입니다. 오늘은 이제 좀 이제 특별한 이제 공포 게임이란다. 공포 게임 할 건데요. 네, 아오니를 할 겁니다. 이름이 왜 안 지워져, 이씨. 잠깐만요. 아이씨, 이거 시작부터 왜 이래? 이름 정할 때부터. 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아, X, 아, X구나. 짱, 짱, 이, 짱, 짱, 이. 안 돼, 이가 안 돼. 아, 상관없어. 짱짱. 우리 친구 이름은 짱짱이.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크나? 뭐지? 어? 뭐야? 뭐 이상한 놈을 봤어. 내 머리 스타일. 내 머리 스타일. 내 머리 스타일 너무 예뻐. 이거 뭐 어떡해. 제발. 뭐야? 진짜 어떤 대머리 녀석을 본 것 같은데? 침실 열쇠. 침실이 어디 있었더라? 누구야? 대머리 아저씨! 대머리! 안 돼! 대머리! 대머리다! 저기 대머리. 뭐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안 돼! 안 돼! 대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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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무서웠어. 아, 역시 대머리의 공포. 이 저주는, 아, 대머리의 저주를 받았어. 여기 들어올 때는 머리숱이 많지만 나갈 때는 대머리가 돼서 나가지. 무서운 사람이야. 아까 씨. 아야, 대머리. 니 진짜 내가 니 죽인다. 언젠가 니 진짜 죽인다, 이 대머리. 내 머리카락 너 절대. 안 망했다, 망했다. 아, 대머리! 안 돼, 내 머리카락은 안 돼! 대머리가 됐다. 대머리 피아노에 숨자. 나 없어, 나 없다. 빙글빙글. 아! 문이 잠겨져 있고. 여기도 길이 있네. 여긴 길 없고 여긴 길이 있네. 어, 쉣! 아, 씨. 아이, 대머리 진짜, 씨. 니 진짜 니 얼굴, 아, 니 눈을 내가 뽑아버린다, 언젠가. 진짜. 의자 안 밀어보신 분들 모르겠지만 의자 밀면 진짜 힘듭니다. Basement jail key. 그 지하 그 감옥 열쇠를 얻은. 깜짝이야. 미카! 뭐야? <laughs> 아, 안돼, 미카! 빨리 나와라. 머리카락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이 머리카락이 없는 놈아. 안녕. 안녕. 나 죽이지 마. 나 죽이면 너 죽일 거야. 먹은 거 있나? 이제 수색을 다 해봐야겠죠?
여기가 수상해. 문어 움직여라. 이 분명히 문이 뭐 움직일 거야. 안 움직이네? 아이씨. <laughs> 안녕. 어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카씨, 난 미카씨 좋아요. 난 미카씨 팬이에요. 제발요, 저 좀 죽이지 마세요. 나, 제발, 제발, 제발. 아우씨, 왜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왜 아오니가 나타나가지고 나를. 아이고, 아오니, 너 머리카락 생겼네. 아이고, 예쁘다. 너 정말 예뻐. 너 예쁘다는 거 나 말해줬어? 너 진짜 잘 어울려. 너 진짜, 깜짝이야. 아오니 자식, 너 들리냐? 나 거짓말 친 거야. 이 대머리 같은 놈아. 이 자식. 감히 미카의 머리카락을 써? 니 미카의 머리카락 써도 너는 미의 미자도 몰라. 넌 진짜 못생겼어. 그냥 네 글자 못생겼어. 이 자식. 아, 이리 와. 나 너 잡아먹여줄 거야. <laughs> 그렇긴 안 되지. 네, 어딨어 너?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망했다. 에헤, 넌 이제 죽였다. I kill you. 아이씨. 그래, 그래. 그래. 다케시를 지켜주고 있었지. 베토벤 아저씨, 정말 영광스러워요. 그래. 나도 네가 참 영광스러워. 그 머리카락으로 괴물한테 쫓기다니. 그 괴물은 내 머리카락은 원하지 않았는데 왜 너 머리카락 원한 거야? 내 머리카락이 얼마나 패션에 유행이 있었는데. 베토벤 아저씨 어디로 가야 돼요? 옆으로 가서 내려가. 아, 알겠습니다. 베토벤 아저씨! 아, 베토벤 아저씨! 베토벤 아저씨! 베토벤 아저씨! 이럴 수가. 베토벤 아저씨. 베토벤 아저씨, 정말 죄송해요. 내가 이걸 들고 갈게요, 베토벤 아저씨. 내가 베토벤 아저씨를 죽였어. 자기가 살아남으려면 다른 사람들을 죽여야 되죠. 그게 살아가는 인간의 법칙이에요. 베토벤 아저씨. 무서워. 이거 베토벤 아저씨! 베토벤 아저씨! 도톨! 베토벤 살려주세요, 베토벤 아저씨! 예, 이래가지고 TurtleCraftzy였습니다. 네, 영상이 재밌었을지 모르겠네요. 네, 편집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몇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편집했는데 재밌을라는 모르겠네요. 모르겠네요. 이게 일단 아오니 1화부터 3화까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이라이트 1탄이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또 2탄을 또 준비하고 있는데 2탄도 재밌어요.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한 이제 구독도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이래야 TurtleCraftzy였고요. 다음에 봅시다. 바이.